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센텀시티인데 오늘은 어떤 그 맛집보다는 간편하게 한 끼 식사하기에 딱 좋은 곳이 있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고 맛이 없진 않아요. 또 맛있어. 먹을만해.
트레이더스 안에 있는 푸드코트인데 어떻게 하다가 그냥 우연히 갔는데 너무 괜찮아가지고
트레이더스에 밥 먹으러 간다 그래서 무슨 소린가 싶었는데 가보니까 생각보다 괜찮은 거라.
주차 편하고 안에 간 김에 뭐 쇼핑도 할 수 있고 입맛대로 다 골라가지고 먹을 수 있는 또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흔하디 흔한 트레이더스입니다. 이렇게 주차장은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가 4층이라는 거.
들어가자마자 4층이네.
입구랑 가까운 곳으로 가고 싶은 사람은 2층에 대면 되고 또 빨리 나가고 싶은 사람은 5층에 대면 돼요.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푸드코트가 보입니다. 이 남산 돈가스부터 시작해가지고 양옆으로 이렇게 탄탄면도 있고 여기 보시면 분식집이랑 쌀국수집도 있고 칼국수랑 육첩반상, 저기는 이제 파스타랑 스테이크 파는 곳도 있습니다. 가게마다 각자 가서 주문하고 결제하고 가져와서 이렇게 가운데서 먹으면 되는 시스템입니다.
휴대폰 떼주셔도 되시고요. 남산돈가스 여기.
이렇게 진동벨을 받아가지고 오라고 하면 찾으러 가면 됩니다. 또 다른 거 뭐 하나 드실랍니까?
아, 떡볶이 난 땡기는데?
떡볶이 땡긴다고? 감사합니다.
야, 창화당.
뭐?
스크림? 스타스크림?
아, 밥이 아니, 오므라이스도 있네.
그러니까.
로제 슈림프 오므라이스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메뉴를 3개를 시켰습니다. 이제는 자리 선정만 하면 끝. 휴게소 음식들은 시키면 거의 바로 나오잖아. 이거는 약간 시간이 걸린다는 게 이렇게 정성스레 조리를 하고 있다는 거 받을 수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퀄이 다르지. 이게 좀 하나하나 보통 밖에서 우리가 찾아가는 그런 수준의 레벨의 식당들이니까.
맞아. 테이블 간격이 넓어가지고 사람들이 사실 많이 있어도 그렇게 불편하지가 않고, 여기 동시에 두 개가 왔네요.
맞아.
뭐가 먼저 올까 생각했는데,
한 개씩 하자. 한 개씩 하자. 야,
야, 이 정도면은 돈까스 그리고 이렇게 스프까지 있고, 반찬부터 해가지고 아까 시킨 이게 뭐지? 투움바 머시기 로제 슈림프 오므라이스 하나 주세요.
쌀 떡볶이.
떡볶이까지. 예. 아, 이런 퀄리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두두마이. 야, 전통 돈가스의 어떤.
옆에서 보면 웬 푸드코트 와서 이런 짓을 하고 있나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막상 와보면 좀 느낌이 다릅니다. 이때 퇴근 후에 지친 속을 달래줄 수 있는
그러니까. 무슨 스포고?
옥수수 스프 같은데. 보통 이렇게 왕돈가스 하면은 보통 그냥 이렇게 넓게만 쭉 펼쳐진 돈가스가 많은데 이거 보면은 의외로 또 고기가 도톰하게 맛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딱 진짜 기본에 충실한 맛이다. 딱 정통 돈가스의 맛.
약간 소스도 살짝 땅콩 같은 맛이 날 정도로 약간 고소한 그런 느낌.
먹어봅니다.
떡볶이 색깔이 시뻘건 게
맛있다. 맛있다. 계란이 아주 적절하게 지금. 이야. 호로로록 그냥 들어간다.
과연 호로록 들어갈지 엄청난 과장된 표현을 하고 있지만
계란이 입에서 녹는다, 녹아. 맞지? 계란이 입에서 녹지?
진짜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와 맛있겠다 찾아가 보자가 아니라 그냥 오며 가면 지나가다가 뭐 들리든지 아니면 진짜 장 볼 일이 있어가지고 오면은 한번 식사를 하러 오시든지 그렇게 하기에 진짜 손색이 없을 정도로 괜찮은 곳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쇼핑하고 밥 먹고 커피 먹고 딱 3콤보가 완성이 되는, 요즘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를 여기 딱 축약해 놓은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 보면 안경점도 있고 되게.